그 소식 들었어?
일이 있을 때마다 아니면 민원이 있을 때마다 계속 찾아왔다는 식으로 발언을 하신 게 있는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실제로 명태균 씨와 같이 오세훈 시장을 만난 적이 있으신 건가요?
어, 두 번 정도는 이제 명태균 씨가 부탁을 하고, 또 사실 제가 명태균이한테 어, 오세훈, 음, 오세훈 다시 서울시장이 되면 좋겠다, 그렇게 부탁을 했기 때문에 명태균 씨가 이제 오세훈을 돕겠다고 이제 나서게 됐고, 그 나머지는 이제, 어, 이제, 어, 명태균이가 오세, 오세훈 시장이랑 이제 어, 만났는데 이제 저를 오라고 그래서
오세훈 시장은 마치 본인이 초청을 안 했는데 찾아온 것처럼 얘기를 해서 그래서 여쭤본 건데
어, 이제 그거는, 어, 가 이제 약간 뭐 오세훈 시장도 약간의 과장이 있고 명태균님도 약간의 과장이 있는데, 그리고 뭐 또 대질신문을 한다고 해도 대충 같은 쪼인데, 제가 이제 에, 어, 그리고 이제 오세훈 시장이 어, 뭐, 뭐, 제 나름대로.
그건 아닌가요?
서로사랑해야합니다.